손님이 깎아 달라는 대로 다 깎아 주는 사람은 <목소리> 이발사, <발상, 목소리> 마블, 마블 <목소리> 남의 물건을 자기 물건 보듯 하는 사람은 <목소리> 도둑, 립, 립. 사람이란 다 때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가는 곳은 목욕탕, 배스 t h r o o m 발버둥 치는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은. 수장스스위밍 코어, 스위밍어 스윙 코어, 스윙 코어, 스윙 코어, 스윙 코어, 스윙 코어, 스윙 코 워터 윙 코어, 스윙 코어, 스 한명 깰수록 칭찬받는 것은 신기록 New Record New r e c 새 옷으로 갈아입기만 하고 외출은 못하는 것은 m o u 마 t i m 쇠만 먹고 다아는 것은 용광로. 블라프 s s e d 프라 e m 중에서 가장 좋은 불은 w o n d e r Wonderful. 깔, 깔, young get truth, it, have a nice day everybody. see you later